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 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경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두 제자 베드로와 요한에게 지시해 준비하게 하신 장소에서 제자들과 함께 하신 마지막 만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만찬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구원 사건을 기념하는 것인 동시에 곧 있을 십자가 죽음을 통한 최종적인 구원 사건을 예고하고 전제하는 새 언약의 만찬입니다. 이 만찬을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밝히신 서론적인 말씀 십오 절 십육 절 그리고 포도주 잔을 두 번 나누신 것에 대한 언급 십칠 절과 이십 절 이 말씀은 본문 누가복음에만 나오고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때가 이르매 라는 말은 유월절의 시작을 말합니다. 누가는 의도적으로 제자들 대신에 사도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열두 제자가 훈련을 잘 마치고 이제 머지않아 사도로 사역하게 될 것을 예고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오 절 만찬 서두에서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셨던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첫째, 이 만찬은 예수님이 곧 받으실 십자가 수난을 예고합니다. 명사 파스카, 유월절은 동사 파스코, 고난을 받다와 동일한 어근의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칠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장자는 모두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는 곧 있을 예수님의 고난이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임을 전제합니다. 둘째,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오랫동안 품으셨던 강렬한 소원이었습니다. 원하고 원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받기 전에, 즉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간절히 무엇인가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것은 그분의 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일, 우리 구원입니다. 그것이 당신 자신에게는 유월절 어린 양처럼 찢기고 피 흘리는데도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 자가 또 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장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형벌을 원하시고 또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간절히 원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실 뿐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안다면 결코 낙심하거나 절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자기의 깊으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이죠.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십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이 말씀을 의심하지 말고 이 땅의 삶을 신자로서 당당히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육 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십팔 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지기까지 다시 먹지 않고 다시 마시지 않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여기에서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라는 말씀은 재림 이후의 내세를 의미하기보다는 십자가와 부활에 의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부활 이후에 어린 양의 소명을 다하셨기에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실 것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을 보내시면서 당신이 십자가에서 맞이하실 죽음의 의미를 알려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며 그들을 위해 주시는 당신의 몸이라고 말씀하셨고, 포도주 잔을 주시며 그들을 위해 붓는 당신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는 우리를 위하여 찢고 흘리시는 구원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죽음은 극심한 고난의 길이지만 예수님께서는 떡과 잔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하기도 하시는 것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십칠 절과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오죠. 성찬식을 행할 때마다 우리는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십니다. 즉 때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그분의 죽음을 기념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합니까? 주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해 당신을 내어주신 그 십자가 대속적 죽음을 기억하고 기념하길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희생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받았으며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과 완전히 연합한 자가 되고 세상에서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르겠다고 결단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우리는 오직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매일의 일상 속에서 그리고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영원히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는 예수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나 자신을 위해, 우리 자신을 위해, 또 우리 자신에게 일어난 일임을 믿어야 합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죄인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격을 얻기 때문입니다. 신자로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려면 십자가 고난의 은혜를 고백하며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그분의 통치를 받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통치를 받지 않고 주님의 통치를 받기 위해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까? 십자가를 기꺼이 감당하면서 온전히 누릴 그 나라를 소망하며 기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을 보내시면서 떡과 잔을 나누시는 가운데 그들 중에 예수님을 팔려는 자가 있다는 놀라운 선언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예수님은 자신을 믿고 따르는 자가 누구인지 분명히 아십니다. 또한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팔려는 자가 누구인지 분명히 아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분을 팔려는 자를 말씀하셨을 때에도 누가 그런 일을 행할 자일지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아셨죠. 우리의 본 마음이 사람들에게는 숨겨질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에게는 절대로 숨겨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팔려는 자를 아시면서도 그의 떡과 잔을 나누셨습니다. 이것이 예정된 대로 십자가 길을 가시는 그분의 마음입니다. 다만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예수님을 파는 자, 즉 가룟 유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배반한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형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간절히 원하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그것을 간절히 원하세요. 그리고 그 간절함으로, 그 간절한 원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예수님과 연합하여 세상에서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르겠다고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연합하여 주님이 주신 생명을 공급받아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